안녕하세요. 인테리어 현장에서 직접 기술 교육을 하고 있는 엠브레인 정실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북한산 SK 아파트예요. 북한산 SK 아파트의 특징은 수도 배관이 PPC로 돼 있어요. PPC 배관이 뭐냐? PPC 배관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요게 이제 PPC 배관이거든요. 첫 번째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을 보면 아, PPC구나 라고 알면 돼요. 두 번째는요, 딱딱해요. 굉장히 딱딱해서 경화가 잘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소켓 부분이 따로 특별히 부속이 없어요. 이렇게 꽉 눌러서 끼우는 부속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런 조인 부분에 누수가 잘 돼요. 북한산 SK뿐만 아니라 수도 배관이 PPC로 돼 있고 아파트가 한 30년 이상 됐다. 그러면은 인테리어 공사할 때 수도규 배관을 교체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교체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한번 설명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집 배관이 PPC로 돼 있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알 수 있냐? 세대 앞에 양수기함이라는 게 있어요. 양수기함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우리 집 물을 공급해주는 밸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감압변이 있고, 그 다음에 계량기가 있고, 여기서 이제 우리 세대 안으로 배관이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공용부예요. 요 밸브가 고장났다? 그럼 관리사무소에서 교체해줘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우리 개인 재산이에요. 요게 동파되거나 여기 문제가 생기면 내 돈으로 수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수도를 공급을 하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지금 여기는 우리가 교체해서 PB, 에이콘 배관으로 돼 있지만 예전에 여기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었어요. 그러면 우리 집 배관이 아, PPC로 돼 있구나 라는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괜찮은 집은 또 괜찮지만 또 한번 터지는 집은 계속 터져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기 전에 우리가 올수리를 한다 그러면은 PPC 배관일 때는 수도 배관을 교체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요, 우리가 냉온수 수도 배관을 교체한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교체하는 건 아니고요, 기존 배관을 무시하고 새로 설치하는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지나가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그 배관을 좀 어느 정도 활용하기도 해요. 어떻게 활용하냐면요, 지금 일단 이 방으로 수도 배관이 들어왔어요. 수도 배관이 들어온 거를 이제 쭉 가서 보일러실로 공급을 했어요. 여기 T밸브를 썼죠. T밸브를 써서 한 가닥이 보일러실로 들어가고요. 하나는 싱크대, 욕실, 다용도실 이렇게 냉수를 공급하러 가고 있어요. 온수는 어디서 나왔냐면요, 보일러로 들어갔다가 다시 돌아 나와서 온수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 집이 중앙난방이 아니고 개별난방이다 그러면은 양수기함에 아까처럼 수도꼭지가 하나밖에 없고요. 중앙난방이나 지역난방의 경우는 온수를 공급해서 우리 집에 보내주기 때문에 집에 보일러가 없는 집은 계량기 밸브가 두 개가 있어요. 냉수 하나, 온수 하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요. 얘는 이제 보일러도 이제 PPC로 돼 있네요. 이렇게 공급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 벽을 뚫고 가야 되는데요. 이쪽 벽을 뚫고 배관이 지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기존 배관을 찾아서 기존 배관 자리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저쪽으로 넘겼죠. 그래서 이렇게 냉온수 수도 배관 교체를 하는데, 보통 요즘에는 일반적으로 수도 배관은 에이콘, PB 배관이라고 하는 걸로 이제 교체를 하게 되고요. 보통 이제 난방은 XL 배관을 사용하죠. 예전에 이제 동배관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온수에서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동배관은 뭐 역시 한 35년 이상 되면 좀 교체하는 걸 추천드리고, PPC도 한 30년 이상 되면 누수가 되면 골치 아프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화재보험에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이 들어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밑에 집으로 누수가 될 수 있거든요. 밑에 집으로 누수가 됐을 때 내가 본의 아니게 도의적인 책임이 있으니까 일상생활 배상 책임 보험으로 아랫집을 처리해주면 나도 스트레스 안 받고 밑에 집도 원하는 만큼 보상받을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살고 있는 집이 보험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현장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냉온수 배관을 이렇게 바닥을 파서 화장실도 저기 보시면 냉온수 배관을 저렇게 다 교체했어요. 상당히 삭막하지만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많이 뽀갰어요. 이거 잘 이제 타일로 마감할 거니까 방수도 하고. 오늘 현장은 이렇게 간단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드려 봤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정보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